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속보가 씨엔비씨에 올라왔습니다. 오라클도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어서 어, 틱톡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이야기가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서비스 지역은 이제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가 되겠습니다. 어, 오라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실적 발표를 이제 했었는데 지금 어, 육 퍼센트 revenue가 이제 지금 decline 되었다고 이제 되어 있죠. 지금 오라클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 이제 점유율이 이제 어, 낮습니다. 아, 아마존이 이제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구글, 그리고 이제 다양한 아이비엠도 있을 거고요. 알리바바도 이제 있죠. 이쪽으로 이제 지금 어, 점유율이 이제 많이 어, 떨어진 상태입니다. 오라클은 그리고 지금 consumer facing social media랑 비디오 이제 이쪽 비디오 비즈니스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틱톡을 이제 어, 인수하면은 데이터를 이제 어, collect 해가지고 마케팅 product를 이제 improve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제 될지 뭐 사실 아무도 알 수는 없겠지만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틱톡이 어, 열풍이고 지금 중국이 이제 그만한 파워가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어떤 구도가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